어, 근데 진짜 너무 예쁘신데 그쪽이 저한테 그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
야, 전화를 안 받아.
어, 왔어?
전화를 왜 이렇게 안 받아?
아, 미안 미안. 잠깐만 잠깐만.
왜 뭐 보는데?
뭐?
뭐 보는데 전화를 안 받냐고.
아, 잠깐만 잠깐만. 아, 미안 미안. 잠깐만 방해하지 마봐. 나 볼 게 있어가지고.
아, 얘는 사람이 왔는데도.
와, 어, 이 여자는 사람들 보는데 속옷만 입고 뭐 하는 거냐. 와, 아, 왜?
너 또 야한 거 보지?
아, 뭔 소리야. 가만히 있어봐. 와, 씨, 여자 몸매 장난 없다. 어우, 너무 좋은데? 오, 야. 왜, 왜, 왜?
조용히 보라고.
아, 너나 좀 조용히 해. 헐, 다리 사이에 손 넣었다. 와, 테크닉 진짜. 왜, 왜, 왜?
조용히, 그걸 왜 얘기해서 봐. 조용히 봐. 사람들 있으니까.
아, 너, 너 때문에 더 듣겠어. 조용히 해, 너나. 가만히 있어. 오, 와, 씨. 여자가 위로 올라탔어. 와, 씨. 위에서, 와, 진짜 세게 한다. 아,
왜 조용히 보라고.
아, 너나 조용히 하라고. 뭐 어때? 상관없어. 와, 여자가 더 적극적이고 화끈할 수가 있구나, 남자보다. 아, 씨, 나도 이 여자랑 한번 해보고 싶다. 아!
뭐 봐.
아, 격투기 봐. 유에프씨 여자 챔피언전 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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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그래서 속옷 입고 있다고 한 거야?
아, 네가 옷을 봐. 상하이 거의 속옷 아니냐, 이거는? 왜, 몸매 엄청 좋잖아. 왜 그래?
그러면은 다리 사이로 손을 넣은 건 뭔데?
안 봐.
어?
네가 봐. 다리 사이에 손 꼈잖아. 꺾어버렸잖아. 테크닉.
그러면은 올라타가지고 화끈하게 그건 뭔데?
봐. 위에 올라타서 지금 패고 있잖아. 그거 말한 거야. 여자가 남자보다 더 화끈하다고.
그러면은 뭘, 뭘 하고 싶다는 건데?
이 여자랑 싸움.
어? 어?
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. 내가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, 여자니까.
너가 져. 뭔 소리?
그러겠지?
당연하지.
야, 잠깐만.
왜?
너 무슨 생각했냐, 솔직히?
여자 유에프씨.
거짓말하지 마. 너 이상한 생각했지?
안 했어. 여자 유에프씨 나도 딱 생각을 했어. 네가 그리고 주어를 빼고 얘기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난 주어만 빼고 얘기했는데 네가 이상하게 생각한 거 아니야.
주어가 제일 중요해.
아유, 음란마귀야. 너무 그런 쪽으로만 가지마. 너 뇌가 좀 썩었어.
내가 이상한 거야? 네가 표현 아, 이상해 진짜.
에휴, 잠깐만. 나 다른 거 한 개만 더 보고. 와, 얘는 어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오야. 와, 남자 보자마자 덮쳐서 핥아버리네. 아, 아, 왜, 왜?
제발 조용히 좀 보라고.
아, 왜, 뭐 어때? 아, 이 남자 좋겠다. 아, 나도 덮침 당하고 싶어. 어, 혀 놀림 봐. 왜, 아, 왜, 왜?
제발 좀 조용히 좀 그냥.
너, 너 때문에 더 이상하게 봐. 또 너나 조용히 해. 오, 야, 야, 남자가 옷 벗긴다. 와, 오, 야, 옷 벗겨서 침대에 눕혔어. 와, 몸은 하얀데 거기가 핑크색이야. 와, 씨, 나도 만지고 싶다.
야, 뭐 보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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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동영상 봐. 아, 왜?
어?
왜 그래, 왜?
그 남자를 덮친 건 뭔데?
강형욱, 걔는 훌륭하다 몰라?
어?
아, 강형욱 집에 들어오자마자 강아지가 덮쳐서 핥아버리잖아. 봐, 혀 놀림 봐.
이렇게.
그러면은 속살이 뭐 그 핑크 뭐 그건 뭔데?
네가 봐. 걔가 배를 깠잖아. 핑크색이야, 아니야?
핑크색이네.
그래, 이거. 어우, 어우, 만지고 싶어.
개를 이렇게 만져야지. 걔 누가 이렇게 만지?
아, 내 맘이야. 이렇게 만지든 이렇게 만지든 이렇게 주물럭대든 뭔 상관이야.
아이, 하여튼 나 강아지.
너 뭔 생각했냐? 뻥치지 마. 이상한 생각했잖아 또.
나도 강아지 생각했어. 얘는 뭐 주어를 빼고 얘기하냐.
왜 볼록 튀어나왔어 바지?
뭘 볼록 튀어나와. 가...
바지 볼록 튀어나왔잖아.
아니야, 이거 이렇게 바, 공, 이거 공기야.
왜 튀어나왔는데? 공기인 거야?
바지가 사이즈가 커서 그런 거야. 얘는 무슨 내가 이게 뭘 타이트해 보여.
불편해 보여? 타이트해 보여?
통 큰 건데.
너 좀 뇌가 썩었어.
나, 내가 썩었다고?
어, 너 좀 이상해.
야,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이렇게 썩어, 썩게 생각을 하지.
아이, 알았어 알았어.
핸드폰 꺼.
안 볼게.
뭐야. 아무튼간에 요번 주 토요일에 그 다 같이 놀러 가는 거 알지?
어. 어, 알지 알지.
근데 지금 성욱이가 총무인데 성욱이가 전화를 안 받아.
어. 아, 성욱이? 성욱이 걔 지금 아니다 아니다. 아니야 아니야. 넌 몰라도 돼.
너 또 성욱이랑 싸웠지?
아니야, 뭐 싸우고 그런 건 아닌데.
뭔데?
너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
내가 얘기 안 해.
진짜로 말하면 안 된다. 성욱이 내가 죽였어.
또 뭔 소리냐 너 또?
야, 이게 아 이게 말하면 되게 복잡한데 사건이 하나 있었어. 근데 성욱이가 나를 자꾸 범인이라고 막 몰아가고 막 의심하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홧김에 열받아서 죽여버렸지.
뭔 소리야 또.
짜증나네 진짜. 아니, 그러고 나서 경찰들이 왔어.
어.
경찰도 나를 막 의심하면서 뭐라고 하는 거야. 그냥 그냥 두면 경찰도 위험할 것 같아서 둘 다 죽여버렸어.
아, 뭘 했길래 사람을 죽여?
마피아!
어?
마피아 게임 했어. 마피아를 했거든? 내가 마피아였어.
어.
근데 성욱이가 나를 막 몰아가는 거야, 의심하고. 그래서 일단 먼저 죽여버렸어, 홧김에. 그 다음에 경찰들이 있었거든, 애들? 걔네도 날 몰아가는 거야. 다 죽였어.
야, 무슨 마피아 게임을 그렇게 가오를 잡으면서 얘기를 하냐?
내가 가오를 잡았어?
너 지금 마피아 넣고 얘기한 건데는 괜히 가오 잡고 있었어.
넌 바지에 가오가 들어가 있어, 지금 아직도.
이거는 야, 티 안 낸 거야 지금.
바지에 왜 가오를 잡아, 너는?
이 정도는 가오도 아니야. 나 진짜 제대로 한번 가오 잡아봐. 이건 가오 축에도 못 껴요. 얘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아이, 그만해. 야, 아무튼 우리 솔직히 지금까지 얘기한 거 다 뻥이고 개소리고 몰카 찍은 거잖아.
응. 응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어딨냐 상식적으로. <laughs> 말도 안 되지. 아니, 얘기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.
너가 가서 얘기해.
네가 얘기해. 네가.
너 바지에 가오 들어가서 지금 못 일어나.
일어날 수 있는데 가오 안 잡았다고.
알았어, 알았어, 기다려봐. 안녕하세요. 그 유튜브 보세요? 아, 유튜브 사실 그 몰래카메라 있잖아요.
유튜브 몰카를 찍은 건데, 어, 근데 진짜 너무 예쁘신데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쪽이 저한테 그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예쁘시고 이래가지고 그쪽이 저한테 그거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업로드 동의. 무슨 생각한 거야? 어, 무슨 생각한 거야? 왜, 혹시 내가 무슨 생각하는 거야? 내가 좀 왜 계속 입냄새를 맡고 있어? 업로드 동의 돼요? 감사합니다. 아, 안녕히 계세요.